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뭐냐? 빵!
이거 해볼까?
뭔데? 어! <laughs> 아니야. 그거보단 역시 그거야.
길을 밝혀줘.
그래.
걔는 그건 진짜 너무 어울려. 고대유물은. 야, 너 고대유물을 네 몸에 걸고 달려봐.
어?
아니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아니, 네 몸에 걸고 달려보라고.
환영합니다.
터지잖아.
어?
그 네 몸에 걸고 가다 데미지 있잖아.
아, 그러네. 데미지 까이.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잭!
근데 보호막 낭비잖아, 솔직히 그거니.
아, 낭비야. 나한테 써준 게 좋아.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야, 인베 온다. 여기서 세기까지 어디 가는 거야? 일로 와. 아이. 안 보일 거 이거? 그거 안 보일 건데?
눈을 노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반피 반피 이득.
정신 바짝 차려.
야, 안에 쓰레쉬. 아니네? 아니네?
<laughs>
네 뼈로 내 영광을 새겨주마.
지금 우물 안으로 걷어차이는 걸 걱정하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제이스 미드네.
<coughs> 봐봐, 애니일 것 같더라니까.
가끔은 이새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파나마왕인 줄.
웬 애니 쓰레쉬지? 근데?
이거 먹어라.
눈을 공격해 발로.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모르겠어. 애니가 뭐 어디를 가든 상관없긴 하다만.
님?
뭐야 저거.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오, 디갱 게이득. Q 맞춤 이득. 빨리 가세요.
시간 좀 벌어줘. 눈을 노려!
저마들걸! <laughs> 정신 나간 새끼 진짜.
퍼스트 블러드.
야, 이 미친놈아!
반드시 후손이 남는 법.
존나 세네?
10%임. 스스로.
초반에 진짜 세지. 초반에도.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애들 방어고 뭐고 아무것도 없잖아.
눈을 공격해 발로.
그럼 누가 맞냐?
정신 바짝 차려.
쓰레쉬 랩이 개노네.
길을 밝혀줘.
해?
발로, 네 간식이다. 윗공기는 좀 어때? 시간 좀 벌어줘.
프리징 하지마. 예.
심한 걸 건 프리징 해야지.
가끔은 금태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피마서 왔네. 올. 이 써봐. 맞을 것 같아.
우린 함께해.
안 보이나 보네! 야, 어디까지 가, 너!
눈을 노려!
우리가 이긴다, 이거.
뭐 이 새끼 피가 없어.
지켜보고 있어. 난 너희들 머리 꼭
<laughs> 랭가 피가 왜 이렇게 없어?
저걸로 왜 온 거야 대체?
야, 키 뭐냐, 이거 어디까지 가냐, 얘.
몰라. 전멸.
그리고 CS 멸시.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눈을 공격해 발로.
야!
멸시. 진퉁멸시임. 진퉁멸시는 먹는다고.
꺼져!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아, 말파 저 스킨도 진짜 이쁜데. 말파 스킨이 이쁜데 말파가 꾸져서 하기가 싫어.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난 도시 비둘기가 아니지.
뭔 소리야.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아, 도시 비둘기는 못 난다고. 살쪄가지고.
아하.
뚱뚱해서 못 날아 걔네.
님 날 수 있으면 날아보세요.
신중하게 처리해주마.
궁 배우면 남. 그
또 발로만 영웅
뭐로 쏘지?
안 맞았냐?
대접 받는 건가?
저게 안 맞네?
쓰기 안 맞네? 야, 혹시 미니언 크기 비례하면 공속 미니언 날리면
크겠네.
맞았다.
오, good.
이 정도는 우습지.
내 라인 개밀리는 것 같은데요? 저기요? 쓰레쉬 미야?
어차피 밀리고 있다.
저 녀석들을 주시해.
맞네. 어이구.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눈을 노려!
빠지, 빠지.
반드시 흔적이 남는다.
랭가도 우리가 이길걸?
어?
랭가도 우리가 이길걸? 실명 땜시?
응, 야, 와드 박혔어 방금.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뭘?
와드 박혔어 여기 방금. 그러니까 랭가 있다.
쓰레쉬 안 보였었는데?
그래?
어. 쓰레쉬가 박은 거
쓰레쉬 없었는데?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아닐까?
아니, 내가 와드 박았는데 이 시야에 쓰레쉬가 없었어.
눈을 공격해 발로.
<laughs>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이거 언제 되냐?
응?
정신 바짝 차려.
이거 언제 돼?
6?
어.
260 나왔어. 진짜 몇 마리 먹어야 되냐?
260이면 한 라인 다 먹어야 돼.
응.
길을 밝혀줘.
브루타 살 걸 그랬나?
응?
이 신발 사는 건 top 7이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다음 라인도 먹어야 돼.
그러니까.
눈을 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mana가 없다.
기적 같은 6레벨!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진짜 개또라이 같아 진짜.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눈을 공격해 발로.
썩을 놈 저거.
그 와드. 나가.
시야속이었는데?
나가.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저 시야속이었을걸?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아. 발로.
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씨발 저거.
우!
학살 중입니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어?
렌가 왜 이렇게 약하냐?
어? 실명 때문에 데미지가 안 들어오잖아. 새 모양일 때도 실명 나가.
알긴 한데.
뭐지?
렌가가 이.
야, 나 정글인 줄 알았어, 렌가. 정글몹인 줄.
근데 개자식이야.
반드시 흔적이 남는다.
근데 사이언스 왜 이렇게 좋은 거 같지?
어?
사이언스 왜 이렇게 좋은 거 같지?
뭐가 좋은 거 같다고?
사이언스 서퍼.
아, 사이언스 페퍼? 꽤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나 실제로.
응. 응. 어휴, 물 살짝 엎었어. 축축.
우린 함께야.
나 노공.
아니.
한번 시비 한번 걸어봐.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의자에 물 묻어서 잠깐만. 쉬시죠.
이리 와서 죽어라.
지켜보고 있다. 집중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눈을 노려!
나 레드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레드임. 잡았다.
눈을 공격해 발로!
더블 킬.
빠르게 없애.
얼.
눈앞에서
얼. <laughs>
아이 개자식이야.
눈을 노려! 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쎄 이 조합 진짜. 야, 이거 벽 넘어가는 법 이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아, 실수.
눈을 공격해 발로!
안되네.
야 잠깐만. 야 잠깐, 너 기다려 기다려.
왜?
아, 야,
야, 너 설마!
너
왜?
여기다가 있어봐. 아니 이거.
길을 밝혀줘.
어, 쓴다?
아?
아하, 니가 쏴!
뭔지 알지?
내가 그러면 내가 따라 쓸라니까.
어 알았어. 내가 먼저 쓸게. 뭔지 알지?
아, 알겠어. 정신나네. 존나 웃겨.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야, 두 개 없애봐. 이거 좀 판정 이상해 솔직히. 이 밑에 거 없애줘.
<laughs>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아.
이해됐어, 이해됐어. 나 비둘기로 하려니까 기다려봐.
어?
비둘기 모드로 하려니까. 좀만 당기자, 야, 비둘기 모드로 하려니까 기다려봐.
응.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야, 가자 일단.
숨자.
병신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궁 몇이냐?
40, 3, 39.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로.
제압되었습니다.
다 알고 있었지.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여기 사람 더 많거든. 잡았다. 형! Q! E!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그러네! 아니야, 사이온 은근히 좋아, 역시.
우린 함께야.
몸이하기 좋아, 사이온. 사이온님 궁 몇이시죠?
궁원.
네, 저 궁 70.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미드로 달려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중 폭격이다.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정신 바짝 차려.
궁 40. 아, 궁 너무 많이 남았다. 짜증.
저 녀석들을 주시해.
제이스.
가자, 두 제이스. 아니야, 안 된 것 같아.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자, 난 켰어.
상남자 새끼.
눈을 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남자 새끼, 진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미친 상남자 새끼.
아?
눈을 공격해 발로.
아?
이리와 발로.
어딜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도망가!
더블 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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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Hurry up, man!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오!
나이스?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윗공기는 좀 어때?
전 이거 먹고 갈랍니다.
눈을 노려!
심심한데 또 해보자.
어?
딴 거 지워봐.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뭐 하려고 한 거냐?
아니, 그거 심심한데. 그니까 벽에다 하면은 진짜 이상한 짓이 가능하지 않을까?
시간 좀 벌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그걸 란두인이다.
30, 20, 30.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뭐가?
블루.
저거?
어. 랭가가 먹은 것 같은데? 쟤 너무한다. 어? 저 원딜이니까 레드 먹어도 되겠죠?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저 녀석들을 주시해. 눈을 공격해 발로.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어우, 간지러. 저 궁 27초, 26초, 25초, 25초 남았습니다.
우린 함께야.
그냥 걸어가도 되겠다 이거. 궁은 좀 더 좋은 기회에 쓰자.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저 여기 있는 핑와 아직도 안 주웠어. 아까, 한참 전에 박았는데.
야, 죽이지 말자. 너 뭐 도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해치워주겠어.
살려주려니까.
그니까 아니.
눈을 공격해 발로.
난 제가 저기서 집을 갔다면 난 놔줄 용의가 있었어. 아, 그래? 내꺼.
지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말하고 쓰라고.
학살 중입니다.
호응이 안 되네. 아이고, 깝다.
난 너희들이 멀쩡.
뭐가 더.
저분 최소 보겸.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나 센다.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눈을 노려.
가자!
아, 아깝다. 전멸 빼면 이득이야.
이 정도는 우습지.
아, 만화가 없냐. <laughs> 말파 공 없지?
예, 40초.
가리자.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가자.
잡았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싸지? 200원도 안 되네.
제가 안 싸우면 쟤는 쎄.
눈을 공격해 발로.
인생이 바로 스틸했다고?
올.
오, 보고 싶다.
도둑.
응. 내 친구가 개길드.
길을 밝혀줘.
야.
아, 궁금해. 잠깐만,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친구야. 좀만 참아.
그래, 너랑 맞춰줄게.
그래.
하고 싶은데 해도 될 것 같은데.
정신 바짝
아, 안 돼, 안 돼. 너 너무 세서 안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이니? 아칼리 설마.
여기로 가고 있지 뭐.
이리야말로.
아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님 가야죠!
아니야?
야, 임마!
너희들이 원하는 게 너무 뻔해.
야, 말파 몸대! 몸대, 나 죽잖아, 말파. 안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마스
<laughs> 정신 나간다, 진짜. 저 캐릭 정신 나간 것 같아. 오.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야, 근데 사이온 패시브에 궁 같은 거 써줄 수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리궁이라든가.
안 되겠지.
뭐 버그 있다던데.
어?
요릭이랑 사이온이랑 겹치면 사이온 그냥 부활한다던데.
다
뭐?
되게 쉽지.
해치워주겠어.
아, 진짜?
눈을 노려!
진짜 하여간 버그 게임.
그 사이온 지금 버그 많은 것 같아. 아까 진짜 옛날에 얼마 전에 봤잖아.
어, 어제.
신중하게 처리해.
그거 패시브 상태에서 그냥 바로 살아나는 거.
아, 애들 너무 사람이 빠른 거
발로
재밌는데, 사이온.
아니야?
지켜보고 있다.
아, 애들 너무 사람이 빠른 거 아니야?
아, 한창 재밌었는데.
승리!
그래, 이건 좋다고 판단됐지? 뭔 조합이 좋을까? 다음 조합.
사이온 딜바.
왜?
서포터가.
<laughs>
<laughs> 되게 괜찮네.